실비를 대령하거라.
야, 유리야. 너 사고 쳤어, 지금.
왜? 아, 이거 얼굴에 다 묻는 거 아니야? 단무지 주절. 아! 악마야! 첫 실비김치. 스팸. 실비를 대령하거라.
아주 그냥.
오빠 젓가락이 없는데?
물론 자네가 알아서 하시게.
식사 똥빵꾸.
어?
어?
지금 얼마나 지금 뭐 몇 가지를 해줬는데.
내가 오빠 살면서 오빠한테 라면 얼마나 많이 끓여준 줄 알아?
그래서 지금 하고 있지 않는가, 자네.
아 진짜.
너 왜 그 김가루 안 넣어?
아 오빠는 역시 먹을 줄 모른다. 이거 비비고 위에다 짠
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아직 촬영 안 하고 있지?
하고 있어. 이런 자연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려고.
숨이 막힌다, 유리야. 이거면 돼, 이거? 야, 이거 한번 먹어보자.
오빠 참 진짜. 비벼! 맛있겠다. 잘 먹을게 오빠. 저는 원래 기본으로 하나씩 먹어야 해.
어때? 별로?
맛있어.
다행이다.
원래 실비 얹어서 먹어볼게. 근데 저번에 짜장면이랑 먹을 때는 진짜 하나도 안 매웠으니까
응.
이번에 불닭이랑 먹으면 좀 맵지 않을까? 스팸에 실비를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거 얼굴에 다 묻는 거 아니?
얼굴에 그 얼굴에 묻은.
내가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
응.
나는 먹방에 소질은 없는 것 같아.
왜?
그냥 딱 느낌이 왔어. 오빠 이거 먹어.
잠깐만, 이거 캠 때문에 다 안 비벼지는데? 불닭하고 이거는 거의 진짜 처음이 아닐까?
세상의 조합이라 할 수 있지. 이따가 알바를 가기 때문에 이 정도.
응. 얼마나?
눈물 나는 것 같아.
방금 거는 좀 무리수였어. 두 봉지거든요?
진짜 실비 아니야?
안 매운 거 이것뿐인데 이거 먹으면 더 매워져. 어떻게 해야 되지?
물 갖다 줄까 그럼 물?
그냥 먹을까? 아, 어쩔 수 없어. 괜찮은데? 아닌가? 점점 차가워지면서 따가워지는 거 뭔지 알아?
그러면 보통
아, 어떡해, 어떡해. 머리카락이 왜 실비가 묻어있지? 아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야. 양념에 겉절이가. 라면이 좀 불어서 우유를 좀 넣어볼까? 우유에 넣는 사람 있어?
응, 물. 물 좀만 가져와줘.
아, 그럼 너무 고맙지.
아, 이거 좀.
물을 너무 불어서 물을 조금 넣어줄게요. 한 이만큼. 매워서 넣는 게 아니라 <laughs> 진심으로 불어서 넣는 거고. 잠깐 빼고. 아, 이거는 스팸인가 리챔인가 아무튼 이거는 진짜 그냥 햄이 아니라 실비햄이야, 실비햄. 이게 일반 <clears throat> 지금 구웠던 햄이고,
와, 색깔이 다르다. 카메라 찍힐지 모르겠네.
이게 좀 악마가 된 햄? 보이십니까? <laughs> 그나마 양호한 대회 이래. 오케이? 따볼게요. 아휴, 진짜 큰일 났다. 이건 진짜 실비는 이게 막 날라다.
날라다니 공중에? 코코 먹으면은 진짜 브레이크 댄스입니다. 브레이크 댄스.
<laughs> 직사지, 직사. 아, 젓가락질을 잘 못해가지고 손으로 먹을 순 없으니까. 아, 면치기 하고 싶은데 <clears throat> 국물에 희마리가 없어. 좀만 먹어주면 안 돼? 좀만 먹어주면 안 돼? 좀만 먹어주면 안 돼? 좀 실비와 섞어. 좀만? <laughs> 좀만? <laughs> 좀만?
<clears throat> 양심이 없.
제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제 이만큼 먹고
저기 살짝 이거 실비김치 양념도 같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이거.
스팸 먹고 실비 양념 여기다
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 안 비벼야지. 비빈다고 이미 말했으면 비벼야 돼.
그치.
아, 스팸 남은 거는 좀 물리기 때문에
자, 안에 밑장 빼기 하지 마시고.
알았어, 이렇게 바를게.
아니.
발라가지고 얹어서.
그러지 마.
아, 안타깝다.
응.
안 얹어지네.
그러니까 김치도 거부하네.
오히려 다 끼는군요.
응.
얘도 좀 따갑겠다. 먹을게요.
아, 확실히 진짜 끓인 지 좀 돼서 그런지 면이 뻑뻑하다. 아, 불닭에 깨 뿌려줄 거랬다, 깨.
깨 원래 올라와 있는데?
진짜 물린다.
난 다 먹었어. 오빠 빨리 다 먹어. 이거 양념 아까우니까 좀 얹어가지고.
구멍 뚫리는 거 아니야?
아, 악마야. 얘를 먹으니까 엄청 맵네. 근데 한 컵 더 먹어야 될 것 같아. 페레로시 맛있는 거는 누군가가 다 먹어서 이거를 먹겠습니다.
실비김치 먹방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